중국 상하이에서 40도를 넘나드는 폭염이 며칠째 계속되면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스마트 시티로 불리는 이곳에서 고층 건물의 유리창이 휘어지고 외벽 타일이 무너져 내렸어요. 건물 접착제는 녹아내렸고 동방명주 타워 전망대 유리에는 균열이 발생했습니다. 그날 밤 도시 곳곳에서 정전이 일어났지만 당국의 공식 발표는 없었죠. 재난 관련 정보는 온라인에서 실시간으로 차단되고 모든 것이 조용히 은폐되고 있었습니다. 시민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른 채 암전된 거리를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끔찍한 상황을 직접 조사하던 한 유럽 전문가가 다음 날 한국 서울에 도착하자 완전히 다른 세상을 목격하게 됩니다. 같은 폭염, 같은 기후 조건이었는데도 한 나라는 붕괴하고 다른 나라는 아무 일 없이 일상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도대체 무엇이 이런 극명한 차이를 만들어낸 걸까요?
저는 마리옹 들라크루아입니다. 프랑스 국립건축대학 교수이자 EU 중국 공동도시인프라 실태조사단의 일원이죠. 제가 이번에 직접 목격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잠깐 영상 시작 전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 많은 감동 사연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실태조사단의 일정은 상하이 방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과 도시 인프라를 평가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었어요. 상하이에서는 자신있게 최신 스마트시티 기술들을 소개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도착 첫날부터 이상했어요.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데 택시 운전사가 에어컨을 최대로 틀어놓고도 더워 죽겠다며 계속 투덜거렸습니다. 기온이 40도를 넘어선 지 사흘째라고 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고층 건물들이 뭔가 다르게 보였습니다. 첫 번째 조사 대상은 푸동신구의 대표적인 친환경 복합 건물이었어요. 건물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이상한 냄새가 났습니다. 달콤하면서도 화학적인 냄새였어요. 동행한 독일 조사단 멤버가 저에게 속삭였습니다. 뭔가 녹는 냄새 같지 않아? 건물 관리팀장이 안내하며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이 건물은 최첨단 외벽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극한 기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죠. 하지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창밖을 내려다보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유리창 모서리 부분이 미묘하게 휘어져 있었고 일부는 아예 프레임에서 벗어나 있었어요. 고층 회의실에서 프레젠테이션을 듣는 동안 저는 계속 창 밖을 관찰했습니다. 전문가로서 눈에 띄는 게 너무 많았어요. 인근 건물들의 외벽 타일이 떨어져 나간 흔적들, 유리창 프레임의 변형, 그리고 무엇보다 외벽 실링재가 녹아내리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최근 건물 외벽에 이상은 없었나요?
제가 질문하자 건축 공무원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모든 건물이 설계 기준 내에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시선이 계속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어요. 오후에는 동방명주 타워 견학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상하이의 대표 랜드마크죠. 전망대에 올라가는 길에 한 관광 가이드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오늘 유리 바닥 쪽은 조심하세요. 어제 작은 사고가 있었거든요. 무슨 사고냐고 물으니 급하게 입을 다물었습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오는 관광객들의 대화를 들었어요. 유리가 깨졌다던데 무서워서 더 이상 못 있겠어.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아무런 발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입구에서는 평상시와 다름없이 관광객들을 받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한 건설 현장 관계자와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교수님, 실은 여기 접착제들이 녹고 있어요. 이런 온도에서는 건물이 설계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얘기는 공식 보고서에 포함되면 안 된다고 하네요. 시내 중심가를 걸으며 더 많은 증거들을 발견했습니다. 상점가 건물들의 외벽 타일이 곳곳에서 떨어져 나가 있었고 보행자들은 건물 벽면 가까이 걷지 않으려 했어요. 일부 구간에는 임시 차단막이 설치되어 있었지만 이런 조치들도 조용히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큰 안내문도 없고 공식 발표도 없었어요. 저는 그날 일기에 적었습니다. 아름답게 디자인된 도시가 왜 이렇게 쉽게 무너질까? 답은 간단하다. 아무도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 다음날 저녁 예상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흘째 계속된 40도 폭염으로 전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도시 전체에 정전이 발생한 거예요. 호텔로 돌아오자 로비는 이미 암전 상태였습니다. 저녁 무렵이었는데 갑자기 에어컨이 멈췄어요. 처음에는 호텔만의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창밖을 보니 주변 건물들도 하나둘 불이 꺼지고 있었어요. 전력망이 폭염을 견디지 못한 거였습니다. 호텔 로비에는 비상등만이 켜져 있었고 에어컨이 멈춰 있어서 금세 후덥지근해졌어요. 투숙객들이 하나둘 모여들어 상황을 문의했지만 직원들은 계속 같은 대답만 했습니다. 일시적인 정비입니다. 곧 복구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그들의 표정에서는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제 스마트폰으로 상황을 파악해 보려 했지만 이상했습니다. 정전 관련 소셜미디어 게시물들이 실시간으로 삭제되고 있었어요. 아까까지 올라와 있던 시민들의 영상과 사진들이 하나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온라인 지도에서도 정전 지역 표시가 나타났다가 곧 사라졌어요. 같은 조사단 동료가 제게 속삭였습니다. 마리옹, 이상해. 재난보다 먼저 사라지는 건 말이야. 정확한 지적이었어요. 실제 상황보다 그 상황에 대한 정보가 먼저 통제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호텔 카페에 모여 촛불 아래서 이 상황에 대해 논의했어요. 핀란드에서 온 도시계획 전문가가 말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즉시 공식 발표가 나올 텐데요. 복구 예상 시간이라도 알려주고요. 하지만 여기서는 아무런 공식 정보가 없었어요. 엘리베이터는 완전히 멈춰 있어서 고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비상등이 희미하게 계단을 비추고 있었지만 중간중간 깜빡거렸어요. 올라가는 동안 다른 투숙객들과 마주쳤는데 모두 조용했습니다. 불만을 표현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마치 이런 일에 익숙한 것처럼 말이죠. 복도에서 손전등을 든 직원이 순찰을 돌고 있었어요. 언제 복구되느냐고 물었더니 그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위에서 아무 말이 없어요. 계속 기다리라고만 해요. 정비라고 하는데 언제 끝날지는. 그의 목소리에는 체념이 섞여 있었어요. 제 방에서 창문을 통해 도시를 내려다보았습니다. 도심 곳곳이 어둠에 잠겨 있었지만 신기하게도 거리에는 여전히 사람들이 다니고 있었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요. 일부 지역에서는 촛불이나 손전등 불빛이 깜빡거렸지만 전체적으로는 이상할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디자인만 남은 도시라는 것을요. 아름다운 스카이라인과 첨단 건물들 뒤에는 시민들을 실질적으로 보호할 시스템이 없었어요. 그저 모든 것이 괜찮다고 말하는 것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다행히 저희 조사단 일정은 원래부터 상하이 3일, 서울 4일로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서울에서는 K스마트시티 국제포럼에 참석해서 한국의 도시 재난 대응 시스템을 벤치마킹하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상하이에서의 경험 후에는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인천공항에 착륙하자마자 저는 뭔가 다르다는 것을 느꼈어요. 한국도 똑같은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달랐어요. 착륙과 동시에 제 스마트폰에 긴급 알림이 수신됐습니다. 폭염주의보 발효 중입니다. 오늘 최고기온 39도 예상. 한낮 시간대 야외 활동 자제하세요. 지하철역, 공공시설에서 무료 급수 가능. 응급 상황 시 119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정보였어요. 상하이에서는 이런 정보조차 제한되었는데 말이죠. 공항 내부도 놀라웠습니다. 곳곳에 디지털 온도계가 설치되어 있었고 실시간 기온과 함께 행동수칙이 표시되고 있었어요. 현재 기온 37도, 충분한 수분 섭취하세요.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대기 공간에는 냉방이 충분히 가동되고 있었고 무료 급수대가 여러 곳에 설치되어 있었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민들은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았어요. 모두가 각자의 질서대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지하철로 이동하는 사람들, 그늘을 찾아 이동하는 모습들이 자연스러웠어요. 할머니 한 분이 젊은 사람에게 시원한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공항에서 호텔로 이동하는 택시에서 운전기사분께 물어봤어요. 이런 더위에도 시민들이 침착하네요. 그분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여름이면 늘 이래요. 정부에서 미리미리 알려주고 시민들도 준비를 하거든요. 서로 도우면서 넘겨요. 택시 안 라디오에서는 계속 구체적인 정보가 나오고 있었어요. 현재 서울 시내 기온 38도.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야외 활동 피해주세요. 지하철역 무료 급수소 위치는 이런 실시간 정보가 끊임없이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폭염 대비 시설들을 발견했어요. 버스 정류장마다 그늘막과 미스트 분사 장치가 설치되어 있었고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상점들도 문을 열어두고 에어컨 바람이 밖으로 나가도록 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잠깐이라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게 했어요. 호텔 체크인을 하면서 받은 웰컴 키트에도 놀랐습니다. 냉각팩, 염분 보충용 사탕, 부채까지 들어있었어요. 폭염 때문에 힘드시죠? 이거 드시고 조심하세요라는 메모와 함께 말이에요. 직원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름이면 늘 준비해두는 거예요. 상하이와 너무나 대조적이었어요. 같은 폭염이었지만 한쪽은 숨기고 통제하려 했고 다른 한쪽은 투명하게 정보를 공유하며 함께 대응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저녁 일기에 적었어요. 이 도시는 통제가 아니라 신뢰로 움직인다. 포럼 이틀째 예정에 없던 기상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오전 브리핑에서 기상청 관계자가 발표했어요. 오늘 오후부터 집중호우가 예상됩니다. 장마전선이 예상보다 빨리 북상하면서 시간당 50 이상의 강한 비가 올 전망입니다. 저는 호텔 로비에서 이 발표를 지켜봤습니다. 상하이였다면 이런 정보조차 제한적으로 공개되었을 텐데 여기서는 실시간 브리핑이 방송되고 있었어요. 시민들의 반응도 달랐습니다. 당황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비책을 논의하고 있었어요. 지하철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우산 챙기셨어요? 지하상가 통해서 가면 되죠. 이런 대화들이 자연스럽게 오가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런 상황에 익숙한 사람들처럼 말이에요. 점심시간쯤 포럼 회장에서 밖을 내려다보니 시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안내방송이 나온 직후였습니다. 시민 여러분, 오늘 오후부터 집중호우가 예상됩니다. 지하철과 지하상가를 이용해 주시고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기한 건 아무도 서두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상점들의 방수 셔터가 자동으로 내려오기 시작했고 지하 출입구 안내 등이 켜졌어요. 마치 도시 전체가 하나의 생명체처럼 호흡하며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점심시간에 밖으로 나가봤어요. 카페 사장님이 나와서 비 시작되면 여기로 피하세요라고 말하며 손님들을 지하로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지하철역으로 내려가는 계단에서 한 시민이 제게 우산을 건네며 말했어요. 비 많이 온다던데 괜찮으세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모르는 외국인에게 이런 배려를 하다니요. 그때 저는 생각했어요. 프랑스라면 적어도 안내는 했을 것이다. 공식적인 발표와 지시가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준비가 일상이었습니다. 버스 정류장마다 실시간 기상정보가 표시되고 있었어요. 지하상가 입구에는 침수 시 대피 경로, 비상연락처, 근처 대피소 위치 같은 정보들이 한눈에 들어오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특별해 보이지 않았어요. 평소부터 준비되어 있던 일상적인 시설들이었죠. 오후가 되자 예보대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빗방울이었는데 금세 굵어지더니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침착했습니다. 지하철이 조금 지연된다는 안내방송이 나왔지만 아무도 불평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젖은 우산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으려고 조심하고 어르신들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있었어요. 한 할아버지가 휠체어를 탄 분을 도와드리며 엘리베이터로 가시죠 라고 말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이곳은 건축이 아니라 도시가 숨을 쉬는 생물체 같다고요. 하드웨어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포럼 프로그램 중에는 서울시 스마트시티 인프라 견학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한강 홍수통제소의 디지털 트윈 시스템을 직접 볼 수 있다는 소식에 저를 비롯한 도시계획 전문가들은 모두 기대가 컸어요. 한강 홍수통제소에 도착하니 거대한 통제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벽면 전체를 차지하는 초대형 모니터에는 서울 전체의 3차원 지도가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습니다. 김 팀장이라는 분이 설명해 주었어요. 여기서는 AI가 위험을 예측하고 시스템이 스스로 방어합니다. 전국 3,816개 하천을 3차원 가상 공간에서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화면에는 서울의 모든 하천과 댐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데이터와 함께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은 예측입니다. 강우량 데이터가 입력되면 6시간 후, 12시간 후 수위 변화를 자동으로 계산해요. 수위 관측소가 없는 구간도 디지털 트윈 기술로 예측 가능하죠. 실제로 화면에서 현재 내리고 있는 비의 영향을 실시간으로 시뮬레이션하고 있었어요. 비가 조금 더 세게 내리기 시작하자 시스템이 즉시 반응했습니다. 수위 상승을 예측하고 팔당댐의 방류량을 자동 조절하기 시작했어요. 댐 방류에 따른 하류 영향을 실시간으로 시뮬레이션합니다. 침수 위험이 있는 지역을 미리 파악해서 대비할 수 있죠. 더 놀라운 건 지하차도 관리 시스템이었어요. 서울 시내 98개 지하차도에 모두 침수 감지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험 수위 감지 시 자동으로 진입 차단되고 신호등 연동으로 우회 경로가 안내돼요. 화면에서 실제로 지하차도별 수위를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시민 대피 시스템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제가 질문하자 김 팀장이 자세히 설명해줬어요. 위험 지역 주민들에게는 GPS 기반으로 맞춤형 대피 안내 문자가 자동 발송됩니다. 특히 반지하 거주자나 독거 어르신 같은 취약계층에게는 동행 파트너가 직접 찾아가서 1대1 대응을 해요. 실시간으로 한강 수위가 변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비가 내리자 수위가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상류댐들의 방류량이 자동으로 조절되면서 급작스러운 상승을 막고 있었어요. 이 모든 과정이 AI로 이루어집니다. 사람의 판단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해요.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투명성이었습니다. 시민들도 이 정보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나요? 물론이죠. 앱을 통해 누구나 접근 가능해요. 예측 정보까지 함께 제공하고 있어요. 숨길 이유가 없거든요. 상하이에서 본 것과는 정반대였어요. 거기서는 문제를 숨기려 했다면 여기서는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시민들과 함께 대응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어요. 이곳은 건축이 아니라 도시가 숨을 쉬는 생물체 같다고요. 포럼 프로그램에는 지역 자원봉사단체와의 간담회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서울시 재난 대응에서 시민 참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어요. 마침 집중호우가 내리는 상황이라 실제 활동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동행한 자원봉사 코디네이터 박 선생님은 20년째 이 일을 하고 계셨어요. 비가 이렇게 오면 저희는 자동으로 비상체계에 들어갑니다. 특별한 지시가 없어도 각자 맡은 구역을 돌아다니며 취약계층을 확인해요. 실제로 한 여성 자원봉사자분이 독거 어르신 댁을 확인하러 아파트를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혹시 물 새는 곳은 없고요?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연락처가 적힌 메모를 건네주며 정성스럽게 안부를 확인했습니다. 저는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누가 시켰습니까? 그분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누가 시켜서 하나요? 우리는 그렇게 배웠어요. 어려울 때 서로 돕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분의 말투에서 진심과 자연스러움이 느껴졌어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아무도 명령하지 않았는데 모든 사람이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대학생들은 지하철역에서 길을 안내하고 있었고 상점 주인들은 자발적으로 대피소 역할을 했습니다. 여기서 비 그칠 때까지 계세요라고 말하며 의자와 수건을 제공했어요. 비가 더 세게 내리기 시작했는데도 혼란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더 적극적으로 서로를 도왔어요. 휠체어를 탄 분을 여러 명이 함께 도와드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계단 말고 경사로로 가시죠 라고 말하며 함께 우산을 받쳐들었어요. 한 아파트 단지에서는 주민자치회가 자체 비상 연락망을 가동하고 있었어요. 관리사무소에서 실시간 기상정보를 공유하고 각 동별로 취약계층을 확인했습니다. 204호 할아버지 괜찮으신지 확인했어요. 지하 주차장 차량 이동 완료, 경비실에 비상용품 준비했어요. 이런 보고가 계속 들어왔어요. 더 감동적이었던 건 상점 사장님들의 행동이었어요. 1층에서 편의점을 운영하는 사장님이 아파트 주민들을 위해 무료로 따뜻한 차를 끓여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비 오는 날엔 몸이 차가워지니까 따뜻한 거 드세요. 아이들에게는 과자도 함께 줬어요. 동네 약국에서는 응급처치용품을 미리 준비해두고 있었어요. 혹시 다치신 분 계시면 언제든 오세요. 무료로 도와드려요라는 안내문까지 붙여놨습니다. 실제로 미끄러져 무릎을 다친 할머니가 오자 약사분이 정성스럽게 치료해드렸어요. 박 선생님이 설명해 주었어요. 이런 문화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 오랜 시간 동안 지역사회가 함께 만들어 온 거죠. 시스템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사람의 마음이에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의 문제라는 것을요. 사람들이 서로를 책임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회. 법이나 규정 때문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는 행동들. 이런 토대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첨단 기술도 제대로 작동할 수 있는 거구나 싶었어요. 포럼 셋째 날 저녁 상하이에서 함께 조사했던 동료 건축가 리웨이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서울에서 본 시스템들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상하이 상황과 비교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의 대답은 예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마리옹, 우리가 떠난 후 상황이 더 악화됐어. 공공구조물 중 8곳에서 이상 징후가 발견됐는데 보고서 제출조차 막혔어. 위에서 아예 문제 없다고 발표하라더군. 그의 목소리에는 좌절감이 가득했어요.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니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동방명주 타워 유리균열 사건은 공식적으로 아예 없던 일이 됐어. 관련 영상들이 모두 삭제됐고 언론 보도도 전면 금지됐다고 해. 심지어 목격자들에게도 함구령이 내려졌대. 건축 전문가로서의 양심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게 분명했어요. 유리창 변형, 외벽 타일 탈락, 실링재 용융 현상을 모두 보고했는데 받아주지 않아.
오히려 왜 자꾸 문제를 만드냐고 했어. 건축사로서 시민 안전을 위해 해야 할 일인데 말이야. 저는 깨달았어요. 디자인은 위기 앞에서 진실을 드러낸다는 것을요. 아무리 아름답게 설계된 건물이라도 극한 기후 앞에서는 한계를 보입니다. 하지만 상하이의 진짜 문제는 그 한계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시스템이었어요. 정전 사태도 마찬가지야. 공식 발표로는 예정된 전력 설비 점검이었다고 해. 하지만 우리가 현장에서 본 건 명백한 과부하로 인한 시스템 마비였잖아. 현실을 왜곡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서울에서 본 것과 너무나 대조적이었어요. 여기서는 한강 수위 정보도 실시간으로 공개하고 예측 데이터까지 시민들과 공유하더라고요. 문제가 생기면 즉시 알리고 함께 해결하려고 해요. 제가 말하자 리웨이가 부러워했습니다. 정말 다른 세상이구나. 여기는 문제가 생기면 위에 보고해도 묻어버리려고만 해. 시민들한테는 절대 알리지 말라고 하고 전문가 의견도 듣지 않아. 그의 목소리에서 절망감이 느껴졌어요. 더 충격적인 건 정보 통제의 수준이었습니다. 시민들이 올린 피해 신고 영상들도 즉시 삭제되고 있어. SNS 검열도 더 심해졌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만들려는 것 같아. 그날 밤 저는 호텔에서 두 도시를 비교하며 생각에 잠겼어요. 같은 기후변화 앞에서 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올까? 답은 명확했습니다. 한쪽은 통제하려 했고 다른 한쪽은 신뢰했어요. 한쪽은 문제를 숨기려 했고 다른 한쪽은 투명하게 공개해서 함께 해결하려 했습니다. 진짜 재난은 자연재해가 아니라 책임 없는 사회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태풍이나 폭염보다 더 무서운 건 아무도 책임지려 하지 않고 모든 것을 덮어버리려는 시스템이었어요. 시민의 안전보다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 그것이야말로 진짜 위험한 재난이었습니다. 포럼 마지막 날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기상청에서 긴급 브리핑을 했어요. 태풍 마이삭이 예상보다 빠르게 북상하여 오늘 오후 서울에 직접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풍과 폭우가 몰아칠 예정이었어요. 상하이에서 경험한 정전 사태가 떠올라 걱정했는데 서울의 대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전력은 안정적으로 유지되었고 방송과 통신망은 오히려 더 활발하게 실시간 정보를 제공했어요. 아침 일찍부터 스마트폰으로 상세한 대응 지침이 계속 전송됐습니다. 태풍 마이삭 오후 3시경 서울 도달 예정. 지하철 운행 정상. 지하공간 이용 권장. 강풍주의, 낙하물 조심. 시간대별 대피 요령 안내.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정보들이었어요. 포럼 회장인 코엑스에서도 즉시 비상체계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패닉은 없었어요. 직원들이 차분하게 안내했습니다. 지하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지하상가와 지하철역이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음식점도 정상 영업 중이니 편하게 계세요. 단지 주민들과 시민들의 대응이 정말 놀라웠어요. 커뮤니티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3호선 일부 지연되니까 2호선 이용하세요. 강남역 지하상가 통해서 가면 안전해요. 시청역 지하도에서 무료 급수하고 있어요. 이런 생생한 정보들이 계속 올라왔어요. 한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는 태풍 대비 체크리스트를 주민들에게 나눠주고 있었어요. 간판 고정 점검 완료, 창문 안전 확인, 비상용품 준비, 대피 경로 숙지 같은 항목들을 하나씩 체크하며 차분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태풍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바람이 정말 강했어요. 하지만 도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하철은 정상 운행됐고 지하상가는 오히려 평소보다 북적거렸어요. 사람들이 지상의 위험을 피해 자연스럽게 지하로 이동한 거였습니다. 태풍 때문에 지하로 피하신 거예요? 여기서 편히 쉬다 가세요. 한 카페 사장님이 말했어요. 평소보다 손님이 많았지만 불평하기는커녕 따뜻하게 맞아줬습니다. 일부 카페에서는 태풍 대피 할인까지 해주고 있었어요. 태풍이 지나간 후에 복구 과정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움직였어요. 상점들이 다시 문을 열고 지하철이 정상 운행을 재개했습니다. 시청 직원들과 시민들이 함께 거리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피해 없으세요? 다들 괜찮으세요? 이런 인사가 자연스럽게 오가고 있었어요. 서로의 안부를 확인하고 도움이 필요한 곳이 없는지 살피는 모습들이 감동적이었습니다. 포럼 마지막 세션에서 한 한국인 참가자가 도시락을 건네며 말했어요. 여기선 혼자 두지 않아요. 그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해줬습니다. 이 도시의 힘은 최첨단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었어요. 서로를 책임지는 문화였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유네스코 제출용 보고서 제목을 바꾸었습니다. 원래는 동아시아 스마트시티 인프라 비교 분석이었는데 아름다운 도시를 넘어서 한국 시스템이 말하는 생존의 철학으로 바꿨어요. 기후재난은 모든 도시에게 공평하게 찾아오지만 결과는 전혀 다릅니다. 진짜 스마트시티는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시민이 중심입니다. 한국은 큰 소리 내지 않고도 조용하게, 그러나 가장 확실하게 사람을 지키고 있었어요. 강한 도시는 과시하지 않고도 조용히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서로를 믿고 돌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이 제가 두 도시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교훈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